대한민국 보수의 생명줄을 단축 시키는 전한길 과 김계리. 최근 국민의힘 내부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태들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보수 진영의 앞날에 심각한 그림자를 드리우는 중대한 사건들입니다. 한국사 강사로 잘 알려진 전한길 씨. 그는 과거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부정선거 음모론을 공공연하게 제기하는 등 일관된 보수적인 정치적 성향을 뚜렷하게 드러내왔습니다. 최근에는 놀랍게도 전유관이라는 본명을 사용하여 국민의힘에 온라인으로 입당을 신청, 순식간에 논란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더욱이 당 지도부가 이러한 사실을 뒤늦게 인지했다는 점은 초기 대응에 있어 심각한 허점을 드러낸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미 서울시당에서 입당이 승인된 후였다는 사실은 당내 시스템의 개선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전한길 씨의 갑작스러운 입당에 대해 국민의힘 내부, 특히 비주류 진영에서는 강한 반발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 씨의 입당이 당의 혁신이라는 시대적 과제에 역행하는 행위라고 강력하게 비판하며 다가오는 전당대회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려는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날카로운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김용태 전 비상대책위원장은 만약 전한길 씨의 입당 시도를 사전에 인지했더라면 과거 김계리 씨의 사례와 동일하게 당원자격심사위원회를 즉각 소집하여 입당을 원천적으로 봉쇄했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한길 씨는 즉각 반박하며 자신을 굳건히 지지하는 십만 명에 달하는 인파가 이미 국민의힘 입당에 동참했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더 나아가 당내에서 자신의 이름을 딴 친길계를 결성하고 숨어있는 간첩 세력을 축출하겠다는 과감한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또한 세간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국회의원 등 선출직에는 절대 출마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진정으로 지지하는 후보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부득이하게 자신이 직접 당대표 후보로 나설 수도 있다고 밝히면서 당내 혼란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전당대회에 예고 없이 나타나 판을 흔드는 그의 모습은 보수 진영 전체의 몰락을 재촉하는 위험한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변호사로서 활동했던 김계리 변호사. 그녀는 과거 법정에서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라는 다소 논쟁적인 발언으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으며 윤어게인이라는 다소 파격적인 신당 창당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국민의힘에 야심차게 입당 원서를 제출했지만 지도부에서 즉각 당원 자격 심사를 지시하며 입당이 보류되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의 입당이 보류된 직접적인 이유는 과거 발언과 더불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변호 이력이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 내부에서는 김 변호사의 입당이 시기적으로나 상황적으로 부적절하다는 비판적인 의견이 팽배했습니다. 하지만 김계리 변호사는 국민의힘 입당 절차를 둘러싼 일련의 혼선에 대해 당혹스럽다는 입장을 표명하며 깊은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바로 김계리 변호사의 최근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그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현재 감방에서 특검 소환에 불응하며 추하게 버티고 있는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즉시 공개해야 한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대통령을 열렬히 옹호했던 변호사로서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기괴한 행태이며 보수 진영 전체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망언입니다. 결론적으로 전한길 씨와 김계리 씨의 일련의 행보들은 대한민국 보수의 근간을 흔드는 자멸적인 행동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예측 불가능한 돌출 행동과 끊임없는 논란은 국민의힘 내부의 뿌리 깊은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고 당의 이미지를 땅에 떨어뜨리며 결과적으로 보수 진영 전체에 대한 일반 국민들의 실망감을 걷잡을 수 없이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더욱이 민주당은 이러한 일련의 사태를 절호의 기회로 삼아 국민의힘이 극우 세력과 은밀하게 결탁하고 있다고 맹렬하게 비판하며 정치적 공세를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한길 씨와 김계리 씨는 대한민국 보수의 자멸을 촉진시키는 선두주자라고 감히 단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은 뼈를 깎는 자기 혁신과 끊임없는 자정 노력을 통해 무너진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